오므라이스입니다.
아, 확대하고 있었는데.
아, 아 맞네. 뭐였지? 제육? 몰라?
두루치기.
두루치기입니다.
목사님 가, 갑니다.
이게 버섯인가?
끝내겠습니다.
아니.
소개 하나 해드릴까?
그냥
양말이 좀 귀여워가지고.
아, 그 소리요.
귀엽잖아. 여기가 약간 트여있기 때문에 여기 양, 오늘 양말을 좀 신경을 썼거든. 오늘의 포인트는 양말에 있다. 아휴, 패션을 안 하노 내가. 어, 이 시간 부흥회를 위해서 기도 먼저 하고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어, 기도 제목은 총 세 가지인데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구월 이십일 정말 화창한 날씨 가운데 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저희 옆에 있는 사람한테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네, 여러분 서로 서로 축복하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함께 지어져 가네. 할렐루야. 우리 모든 영광의 박수 주님께 올려드립시다. 이 시간에 혹시 불편하지 않으시다면 그 자리에 일어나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빛으로 일어서네 어둠이 밝혀지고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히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우리 손머리 위로 박수하며 시작합시다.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온 땅 위에 충만한 그곳 놀라운 이름 모두 알게 되리라. 살아계신 하나님 일일이 기자 없네. 크신 위엄 높이세. 살아계신 모든 것을 할 수 있네. 나의 힘 되신 능력의 주로 인해 우리 주님 안에 거하면 날 구원했으니 아멘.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기쁨에 찬송 드리리. 믿습니까? 아멘. 자, 기쁨에 춤추리. 나 큰 소리 외치네. 주를 향한 멈출 수 없네. One, two, three, four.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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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사랑해. 지금 내 맘을 향기가 내 안에 거하셔서 나의 생명 되소서. 이 시간 계속 계속 찬양할 때 우리가 먼저 된 예배자 될 수 있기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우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아멘. 우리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말씀 듣는 모든 시간 가운데 주님의 사랑이 계속된다고 믿습니까? 우리가 정말 주님께 나아갈 때 우리 교회의 부흥이 되고 우리 삶의 부흥이 있기를 원하며 우리 이러한 간절한 기도의 제목 가지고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주님,
하나님, 이 시간 예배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온전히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실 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자, 하나님 말씀은 호세아서입니다. 호세아서 육 장 삼 절 말씀입니다. 화면으로 안 보여줍니다. 저기, 예, 이게 왜냐하면 어, 한, 한 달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보여줬고 지금 다 외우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맞죠? 자, 육 장 삼 절, 호세아서 육 장 삼 절 우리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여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자, 앞뒤 좌우로 한번 인사합시다. 참 잘 오셨습니다. 졸리면은 예, 티 안 나게 주시, 주무시고 자다가 막 푸다닥거리지 마시고. 예. 여러분, 그 책 읽는 거 좋아하십니까? 예, 그럴 줄 알았습니다. 책을 읽는 게 뭡니까? 책을 읽는다는 건 그 책을 쓴 사람의 생각이나 뭐 가치관 이런 걸 이제 간접적으로 경험하는 거죠. 그 책을 안 읽고 이렇게 스마트폰만 보면은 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바보 등신이 됩니다. 이 영상 미디어는 그 우리의 생각을 획일화시키고 우리가 이 사고를 하지 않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를 우둔하게 바보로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그들은 바보가 되어갑니다. 이 시대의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지혜와 지식이 필요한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책을 읽어야 됩니다. 책을. 책을 읽는 사람은 스마트폰 가지고 노는 사람들을 지배합니다. 근데 또 문제는 책도 너무 많죠. 맞죠? 책도 너무 많아요. 전 세계에 이제 고금 막 수백, 수천, 수억 권의 책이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다 읽어요? 절대 다 읽을 수 없죠. 다 읽을 수 없다면은 그 중에서 좋은 책을 읽어야 되겠죠. 좋은 책들을 읽어야죠. 그러면 어떤 책이 좋은 책이에요? 책에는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책을 쓴 사람의 인생의 그 가치관, 지혜, 지식들이 이렇게 녹아져 있어요. 그렇다면은 탁월한 사람의 그 탁월한 지혜를 가진 사람들이 쓴 책을 읽는 게 좀 낫겠네요. 맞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제가 지금 발, 말씀드린 이 세상의 근본적인 지식과 지혜, 또 이 세상이 돌아가는 근본 원리, 이런 것들을 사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근원이 뭔지 잘 알고 있습니다. 뭡니까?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 세상 움직이는 근본 원리를 탐구한다는 것은 사실 하나님을 알아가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그래서 세상 최고의 학문은 뭐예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학문이죠. 다른 말로 뭐라고 해요? 신학을 합니다. 신학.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은 신학을 해야 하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최고의 학문은 신학이고 최고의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